잘가, 안녕.
어서 오시오.
아유. <laughs>
환영합니다.
마중 나와 계셨네. 아이고, 우리 선거관리 2기 위원장님.
여기 자는가? 방으로 가요, 방으로 가, 방으로.
사진 안 찍지 지금은?
<laughs> 아, 이거 찍고 있어요 지금.
어?
캐리어 방으로 가.
<laughs>
아유, 오랜만입니다. 아유, 네, 좀 자가지고.
아, 어머니 배고파요. 빨리 밥 주세요. 저.
그래.
배고픈데 뭐 먹지도 못하고 지금.
아메리카노 쿠폰.
바람 많이 불더라고요.
방 갖다 놨다.
야, 엄청 높다.
괜찮아. 한번 안아해봐야지 우리는.
그래, 안 해봐야지.
너무 많이 봐, 6개월 만에.
있다, 있다. 이거 썩을 바꿔야
야, 우와, 좋은 거 있다.
이거 똑같은 거, 똑같은 거야.
그래. 산다 아빠가.
이거 샀다.
이거 가져가. 이거 가져가.
아니, 어머니 뭐 또 뭐, 아니 뭐 세 개밖에 안 했다고 하더니, 야, LA 갈비에 뭐 고추장 불고기에 오리 주물럭이네 이거는.
요거 세 개밖에 안 했다. 오리, 고추장, 삼겹살.
야, 아버님 별일 없으셨죠?
별일 없지? 아, 악수 한번 어머님, 아버님 잘 계시고.
<laughs> 예, 잘. 예, 어머니가 아버님 잘 뵙고 꼭 건강 잘 챙기시고 꼭 전해드리라고 하시더라고요.
예, 그래. 그 얼굴 한번 또 뵈야 되는데. 아니, 그래, 얼굴 한번 뵈야 되는데 또.
야, 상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사진 찍자.
<laughs> 이거 왜 이거 왜?
이거 해야지 안 돼. 나는 돼. 나는.
이야.
갑자기 왕이 됐어.
그러니까.
어머님이 또 만들어 주셨습니다.
나는 하기 싫다니까.
저.
자, 오늘 생일.
선글라스까지?
자, 그래도 군말 없이 다 합니다. 남자들.
이제 어머님이 하라고 하는 건 다 해야
그건 안 한다니까.
아니 요거 여기인데 요거
되는 거야.
넥타이 안, 넥타이 안
하는데.
안 한대, 안 한대, 안 한대.
한다. 이것도 안 되겠다, 이게.
자, 갑자기 멋쟁이들이 되었어요. 엄마는 왜 했어?
어머님
아.
엄마 지나갔다 이거.
지나가서 같이 해야지 어머니도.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다 같이 준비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짠! 아빠 사랑해요.
우와, 아빠 사랑해요.
기념 촬영, 기념 촬영.
이야, 돈 부채.
뭔데? 이거 뭐, 이거 뭐 이거.
이렇게 하는 거야. 부자 되라고.
요래 온다.
찰칵.
돈바람 좀 쐬시라고. 예, 준비했고.
고맙습니다.
자, 부자 되시고.
이거 내 해도 돼요.
예.
이어보세요.
아, 연오세요.
고마워.
뜨거.
예.
아들, 딸 사이 고마워.
자, 나눠 가져. 자.
자, 혁이에는 주세요. 혁이하고 여기 여친 주세요.
아.
김서방. 자, <laughs> 현정이.
<laughs> 야.
고마워. 이게 어디서 왔었지?
이게 저기 장가게
아, 장가게.
장가게 가가지고 판다.
갔다가 사오셨네요 또. 야. <laughs> 세트네.
세트.
붙어버리네 이렇게. 아, 잘 먹겠습니다 아버님.
예, 예.
아, 1년에 한 번만 생일이어서 다행이지. 이거 한 두 번 했으면 큰일 날 뻔했다.
응, 그러니까 그것도 못 봤어.
천천히 먹어, 천천히.
그래, 못 봤거든.
천천히 먹어야 또 저녁에 또 소고기 사부사부 먹지.
아, 그치, 먹죠.
응, 저녁에 또 먹어야 돼.
스마일. 하나, 둘, 셋.
좀 멀리서 찍어라. 너무 가까워.
아.
우리 이제 데뷔하는 거야.
오늘 데뷔할 준비하시고요, 다들. 오늘 이모님들 다 나옵니다.
저 좋아요. 안녕하세요.
<laughs> 외할아버지 생신 파티 준비를 하고 있고.
저 출연하세요, 영상에. 한마디 하세요.
지금.
왜 급격히 말이 없어졌냐고.
<laughs> 저희 외할아버지는 하추표님이시고 92세입니다.
네, 제가 적었거든요.
<laughs> 네, 우리 막내 처제가 적었습니다.
네, 막내 처제고요. 제가 적었거든요. 네.
야.
우선은 아직 안 꽂고 한단 말이죠.
그 꼬깔콘 어디 갔어?
입장하시면 입장하실게요.
아니,
들어가실게요. 새로운 분, 네, 무슨 상황이
새로 오신 아, 네.
막내 처제가 설명 좀 해주세요.
저희 가족에서 이제 새로운 멤버가 되신 분들은 이제 인적 사항을 적으셔야만 네, 여기 가족이 이제 합동이 될 수 있거든요.
아, 그렇구나.
네, 빈칸을 채워주시면 됩니다.
지금 새로운 멤버의 지금 인적사항을 자꾸 적고 있습니다.
네, 수기 작성을.
<laughs> 자, 오늘 영상 촬영에 동의는 다 하시는 걸까요?
네.
강제 동의.
상관 없습니다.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안 주십시오.
사회자. 자, 주모 MC 하 박수 주세요.
자, 오늘 92세 우리 하춘표님의 생신을 축하하기 위해서 총 24명의 가족님들이 참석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 김유준님 담당. 오늘 대한민국에 다 나갑니다, 유튜브가. 자주 하셔야 됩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92세 하춘표님의 생신 행사 참석해주신 총 24명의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본인 1명, 1대가 9명이면 2대가 14명입니다. 원래 2대가 10명인데 더하기 4가 됐습니다. 아시겠죠? 자, 하춘표님을 모시겠습니다. 자, 우리 오늘 특별히 이 2단 케이크는 저 명지에서 수제 케이크로 한 땀 한 땀 하는 이 우리 하승우 하세범님이 준비했습니다. 자, 우리 하춘표님 총 23명, 1대 9명, 2대 14명이면 1935년 4월 19일 경남 남해군 남해읍 차산리 동산 498번지에서 출생. 1952년 2월 2일 경남 남해고등학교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하였으며 1965년 2월 20일 김수자님과 결혼. 김수자님은 경남 삼천포 고등학교에서 더더욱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하였습니다. 1967년 4월 17일 첫째 딸 하순심 출산. 1968년 4월 7일 둘째 딸 하영애 출산. 1970년 4월 10일 셋째 딸 하영숙 출산. 1971년 10월 10일 넷째 딸 하영미 출산.
1974년 4월 7일 아들 하성우 출산. 참고로 8년 동안 자녀 5명이 출산하였습니다.
야.
2001년 1월 1일 부산 홍익대학 노인대학 입학하였습니다. 2003년 5월 6일 하춘표 김수자님 칠순잔치. 2003년 12월 부산 홍익대학 부학장 임명. 자, 2004년 9월 부산 남구보건소 건강대학 수료에 입상. 2005년 9월 부산 남구 할머니 무릎학교 수료. 2006년 6월 3일 부산 남구 사회복지관 이주 여성 아기 도우미. 2007년 5월 8일 감사장 내용 첨부됨. 2008년 6월 20일 1회 국가고시 요양보호사 자격증 취득 하춘표 김수자님. 2008년 9월 25일 부산 남구 종합사회복지관 장애인 도우미 수료. 2009년 4월 한국 SSP 웃음치료사 자격증 취득. 자, 2010년 잠깐 좀 슬픈 소식이 있습니다. 2010년 4월 김수자님 혈액암 진단. 2014년 5월 7일 그 중에 그 상황에서도 하춘표님 김수자님 팔순잔치 부산 진포 구전동 호텔. 2014년 11월 14일 김수자님 4년 투병 후 부산 남구 성모병원에서 천국을 가셨습니다. 자, 2015년 2023년 동안 8년 동안 홍보관의 여가활동 열심히 하셨습니다. 자, 드디어 2023년 3월 18일 아들 하승우 하세봉 결혼. 구순의 며느리 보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2023년 5월 6일 7일 1박 2일 경남 남해군 1박 2일에서 하춘표님 구순년 행사를 하였습니다. 2024년 4월 20일 1박 2일 경남 거제도 1박 2일 91세 생신 행사가 있었습니다. 2024년 11월 14일 고 김수장님 10주기였습니다. 자, 2025년 4월 10일 오늘 하춘표님 92세 생신 행사 있습니다. 자, 양력을 이상 양력입니다. 자, 촛불 점화가 있겠습니다.
합니다.
생신 축하합니다. 하나, 둘, 셋. 후. 소감 발표가 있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주인공 9학년 2반 외할아버지 하춘표입니다. 반갑습니다. 공교롭게도 금년이 결혼 60주년 기념.
와, 박수!
결혼 생활은 50년. 오늘은 외할머니 돌아가신 날이 10주기 오늘입니다. 온 가족이 모였으니 기쁜 마음으로 좋은 생각으로 고인에게 명복을 비는 뜻에서 1분간 묵념하면서 연산하죠.
1분 동안 하시면 돼요.
일도 묵념 그만. 지금 또 좋은 소식이 또 하나 전하겠습니다. 막내 아들 하승우 건설 사업 관리 총괄하는 감리부 이사로 승진됐습니다.
저도 생일이지만은 제 1세대 생일 축하를 하고 싶어서 제가 금일봉을 준비를 했습니다. 김유영, 그다음에 이성재, 그다음에 하성우, 하영애, 김영수, 하영수.
아버지 맞네.
아버지 딸 아이가.
와가지고 금일봉을
와, 그녀들 없습니다.
하영애.
있습니다.
하영수.
김영수. 자, 잔을 채우십시오. 생신을 맞이하여 너무나 감사합니다. 자, 우리 92세 하춘표님 얼 하면 위하여합니다. 자, 우리 92세 하춘표님 얼!
실제로는 이런 분위기 처음인데요. 들었던 것보다 훨씬 더 좋고 즐겁습니다.
이제 못 나가요.
1등 하면 금일봉이 있습니다. 자, A팀부터 자, 가고 A팀이.
5, 4,
이빨 이빨.